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이번에 보시면 신발 같은 경우가 이게 이동 속도가 달려있는 중요한 앤데 이렇게 이속이 안 달릴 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조율이라는 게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래 불가한 템들이 있죠. 그, 그 거기서 얻은 것들, 이런 것들 넣으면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. 누른 다음에 회피를 바꿔. 이속 나오니? 아! 뭐야? 똑같은 게 또 나오는 거야? 이런 가능성이 가능합니까? 잠시만요. 이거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넣어가지고 의지를 한번 돌려볼게요. 슛! 아, 치명타 저항. 어, 냉기로브가 하나 생긴 건가? 원래가 없었던 것 같은데. 그다음에 이제 회피를 한번 또 이제 돌려봅시다. 이것도 이제 아울라우스 목걸이, 귀걸이는 제가 이제 인던 세팅 기준으로는 귀걸이가 두 개 다 있으니까 어차피 거래 불가고 저것들은 해봐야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영혼강이 들어가신 다음에 이 조율 들어가서 넣은 다음에 이 회피를 좀 바꿔봅시다. 제발 이속 좀 나와! 아, 이속이 나오지가 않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생명력 자연회복, 왜냐면 그냥 돌리기에는 또 금액이 좀 비싸니까 이것도 이제 어, 이 귀걸이도 한번 칠십육짜리긴 한데 좋진 않으니까 집어넣은 다음에 생명력 자연회복약을 돌려봅시다. 슛! 아, 강화의 은혜야. 스킬들이 계속 붙기는 하는데 아, 이속이 달려야 되는데 큰일 났는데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뭐가 없으니까 그 다음 이제 창고에 넣어놨었나? 넣어놓은 게 있는지 한번 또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 이렇게 하면서 근데 스킬들을 가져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죠 여러분들? 해보면 이제 뭐 유일 장비들 중에서는 이제 또 남는 게 없네요. 그래서 다음번에 생기면은 한번 눌러보고, 어떻게 보니까 운 좋게 또 이렇게 두 개가 달렸네요. 그러면 반대로 그냥 귀걸이 이런 것들도 한번 영웅이니까 끝판왕 봐야 되니까 해야 되는데, 이런 영웅에다가 넣으려면은 보시면 영웅은 영웅을 넣어야 됩니다. 유일을 넣으면은 이렇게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, 성공 확률이. 근데 여-, 유일에다가 유일 넣으면은 백 퍼센트로 이제 그게 되니까 유일들 모아가지고 이런 것들 하나씩 하면서 스킬들을 얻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꿀팁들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도움 되시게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은 또 이렇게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